2008년 개국해 중부지역 영상선교에 앞장서고 있는 CTS 중부방송이 당진 지역 복음화를 위한 CTS 중부방송 당진 운영이사회를 설립했습니다. 중부방송 임동재 기자입니다.
우리 당에 계신 우리 당회원님들, 모든 성도님들이 너무 나오셔서 기꺼이 참석해 주셔서.
CTS 중부방송 당진 운영이사회 설립 감사예배가 30일 당진 지역 목회자와 성도들, CTS 중부방송 운영이사회 임원들이 모인 가운데 당진동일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얼마나 헌신적으로 그분이 주님을 신앙하는 대화를 나누면서 오늘 당신이 콘스탄틴 대제가 리더십으로 시작될 수 있는
이날 설교를 맡은 CTS 중부방송 부이사장 윤마태 목사는 한국교회는 위기에 처해 있고 이대로 간다면 수십 년 안에 기독교 인구는 절반 이하로 줄 것이라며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CTS 당진 운영이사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일에 이 CTS가 쓰임받고 우리 당진 지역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예수님을 잘 믿는 십자가를 지는 이 정신으로 이 역사를 반드시 이뤄내는 귀한 일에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어 CTS 중부방송 김광일 지사장의 사회로 진행된 취임식에서 당진 운영이사장의 동일교회 이수훈 목사, 총무의 평안교회 장승원 목사가 위촉됐습니다.
참석하여 축하해야 합니다만.
아울러 박흥교 목사를 비롯한 당진 지역 20여 명의 목회자가 지도위원과 고문, 운영이사로 위촉됐습니다. 이번에 새로 취임한 운영이사장 이수훈 목사는 취임사에서 방송을 통한 지역 복음화와 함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됨이라며 CTS를 통해 지역사회와 교계가 하나 되는 축복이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출발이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는 출발, 또 미래의 이 당진 지역이 세계 복음화의 초석이 되고 아주 가장 중심이 되는 지역으로 부흥하는 그런 축복의 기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하고.
CTS 중부방송은 이번 지회 설립을 시작으로 당진 지역의 교계 소식들을 뉴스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제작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충남 지역 선교의 지경을 넓혀갈 계획입니다. CTS 임동재입니다.